자, 오늘 조금 빨리 마무리 짓고요. 아, 제가 또 저번 주에 생일이었는데 정말 감사하게도 탈롱드 청담에서 얻어먹기로 했습니다. <laughs> 여기 청담동 주민센터 근처입니다.
됐다.
미역국 한 그릇에 만 오천 원 주고 먹었나? 와, 미역국 한 그릇에 만 오천 원 하는 청담동. 말도 안 돼. 탈롱드 무슨 뜻이지?
멋있다.
뜻인가? 와, 이거 어디로 들어가야 되는 거야? 엄청 이쁘다 여기.
사진 찍어야
어.
아니, 여기 있긴 한데 들어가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그 아무나 아무나 못 들어가는 데인가?
촌티나.
오픈 써있고 벚꽃 있고.
저건 큰 문일까? 저 큰 문?
어, 큰 문, 큰 문은 아닌 것 같고 여기 써있는 게 여기가 탈롱드 청담이라고 써있긴 해. 여기.
아, 그럼 일로 들어가면 되겠네.
여기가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일단 꺼. <laughs> 쭉
제발 돌아와줘.
들어와서 바 테이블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늘 음식 나오는 걸 기다리는 시간은 기분 좋은 긴장감을 줍니다.
감사합니다. 네.
가운데 미나리 페스토로 만든 파스타고 김치 구이 삼겹이고
네.
아,
섞지 마시고 삼합처럼 같이 드시면
삼합처럼. 네, 감사합니다.
맛있는 걸 맛있게 모아두니 정말 빨리 먹고 싶어지네요.
이게 시그니처 파스타인가요?
네, 이거는 참나물하고 돌멩이 들어가고.
아, 아,
메뉴 하나하나 정말 정성이 많이 담긴 모습입니다. 실제로 메뉴의 자부심도 엄청 뿜뿜하시더라고요.
감사합니다. 아,
임산부라 바 테이블이 불편하실 것 같다면서 테이블 자리로 옮겨주셨습니다. 정말 사진에 똥손인 제가 찍어도 아, 사진이 너무 이쁘게 나오더라고요. 사진 덕분에 오랜만에 아내에게 어깨도 빌려주네요.
아, 여러분 여기 사진 진짜 사진 정말 이쁘게 나와요. 정말 미쳤네.
금방 없어지니까 눈에 잘 담아두세요.
아, 짠. 아, 생일보다는 이제 깍돌이 축하합니다. 오늘 두 분이 대표주네.
너무 맛있다. 진짜 맛있다.
정말 편집하면서 다시 보는데 맛있다는 표현을 제가 정말 정말 많이 했더라고요. 현톤이랑 기회가 된다면은 꼭 다시 와야 할 맛집 리스트에 반드시 포함시켜야 되겠어요. 이날만큼은 입덧으로 고생하고 있는 현톤이도 좋아하는 음식이라서 그런지 부담감 없이 잘 먹더라고요. 입덧이 육 주부터 시작을 했는데 어떻게 현재 이십삼 주가 된 지금도 이렇게나 입덧으로 고생을 하고 있는지 사실 옆에서 보는 남편도 속이 많이 탑니다. 그런데 이 상황에 저는 오히려 입맛까지 돌아버리니 정말 돌아버리겠네요. 특히 이렇게 우삼겹에 파스타에 갓김치까지 딱 이렇게 올려서 삼합으로 먹어버리면 이성을 잃을 수가 있기 때문에 늘 조심해야 합니다.
갓김치를 올려 먹는 거 너무 맛있다, 미나리랑. 근데 그런 거 있어서 아, 내가 아 힘들다 힘들다 해도 여보랑 깜짝 생각하면은
이게 완전
이러면 안 되지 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엄청 얼굴이 무섭게 나오는 핸드폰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완전 남기지 않고 싹싹 먹어. 한 시간 정도 식사를 했는데 아주 진짜 정말 너무 너무 잘 먹었어요, 여러분.
한 시간 동안 계속
먹은 흔적들.
근데 중요한 건 한 시간이 아니고 음식 나오고 식사 시작한 지는 한 일곱 시 반부터 먹었어요, 저희가.
그러니까 거의 이제, 이제 그냥 국밥 먹듯이 먹은 거지.
삼십 분 만에 흡입.
먹은 거야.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잘 먹어요. 보세요. 아니, 고추 안 먹었다고 누가 뭐라 하지 않겠지, 이거? 고추. 완전 싹쓸이. 나만 어, 완전 깨끗이 다 먹었습니다.
다 먹고 깜토리가 신나서 발로 빵빵 치고 있어, 지금.
아, 그래요? 깜토리 한번 찍어줘야지. 깜토리.
보이나, 깜토리?
깜토리.
깜토리가 여기를 발로 빵빵 차고 있어, 지금.
어, 훌륭합니다. 다시 한번 이렇게 맛있는 곳을 소개해 주신, 예, 영훈 이사님께 감사드립니다. 네, 너무너무 잘 먹었어요. 진짜 정말 잘 먹었어요.
분위기 너무 좋고 음식 너무 맛있고 위치 뭐 당연히 좋고 만족하는 자리였다. 이 여자분들끼리 모임하실 때나 와인 모임 약간 이런 거 하실 때도 너무 좋을 것 같고, 와인이 페어링되고 corkage가 되는지는 모르겠어요. 여쭤보지 않았는데 그래도 그 참고 그거 보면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암튼 엄청나게 왕따봉이었다.
와, 나도 진짜,
간만에 맛있게 먹었어요. 솔직히 좀 유명한 레스토랑 가도 그냥 음 그냥 뭐 했는데 어, 정말 맛있게 먹었어요.
음.
오랜.
그러니까 이렇게 그릇을, <laughs> 그릇에 코 박고 먹는 게 <laughs> 별로 없잖아.
아 근데 자주 코 박고 먹습니다.
코 박고, 그래서 코 박고 먹었어 진짜로.
<laughs> 아니, 둘이 다 먹, 먹는 거를 이렇게 좀 즐기면서 느긋하게 먹는 편이 아니라 둘 다 거의 흡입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약간 그거야, 그 요리왕 비룡에서 오! <laughs> 이러면서 오! 오! 뭐야! 막 먹, 전투적으로 먹으니까.
어. 왜냐면 좀 둘 다 좀 그 습관이 배 있어요. 이제 저희가 서브서브를 하다 보니까 식사 시간이 항상 이렇게 주어져 있지가 않아서 되게 뭘 먹을 때 밥을 빨리 먹고, 저는 또 원래 음식이 딱 따뜻할 때 나와야 되는데 다 식어서 먹는 걸 좋아하지 않아.
응.
무조건 따뜻할 때 <laughs> 먹어야 돼.
빨리빨리 먹고 빨리빨리 치우고.
그래서 빨리빨리 먹고 치우고 쉬는 게 좀 저희 타입이어서 오늘도 그냥 코박고 흡입을 했지만 아주 맛있게 잘 먹었다.
어. 아, 진짜 맛있게 잘 먹었어요.
응.
들어가서 유월이랑 호-, 오늘 계속 혼자 있었으니까 가서 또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또 풀어줘야지.
자, 그럼 오늘도 마무리해주세요.
오늘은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